12조 텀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각 자릿수를 올려서 3564가 입력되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1000의 자리, 그리고 100의 자리, 10의 자리, 그리고 1의 자리까지 올려서 3564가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리셋한 이후에 덧셈 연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에 45, 그리고 B에 23을 입력합니다. 그러면은 결과값이 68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마이너스 45 더하기 마이너스 23을 하면 A와 B가 보수화되어서 마이너스 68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LEDR 0번 등이 들어왔는데 이것이 마이너스 부호라는 뜻입니다. 그 이후에 45 더하기 마이너스 23을 하면 결과값이 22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B의 보수화를 통하지 않고 45 마이너스 23 빼기 연산을 하면 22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곱셈 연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5 곱하기 23은 1035가 나와야 합니다. 결과값이 1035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리셋한 이후에 A에 55, A에 55를 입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B값으로 이제 우측으로 두 번 shift를 할 것이기 때문에 B에 2를 입력합니다. 그리고 우측으로 두 번 shift하면 결과값이 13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shift하면 결과값이 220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리셋한 이후에 나누기 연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에 108, P제수가 되겠죠. 그리고 제수 B에 5를 입력한 후에 나누기 연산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몫이 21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3, 21 곱하기 5 더하기 3이 108이 되니까 맞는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버플로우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에 7000 그리고 B에 4000을 입력하면 합이 11000이 되는데 여기서 곱셈을 하면 네, LEDR 두 번째 등이 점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오버플로우임을 확인할 수 있는 등입니다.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